헛?
뭐야?
정신 집중만 오지게 하기. <laughs>
아니, 너무 아픈데?
맞나? 어? 어,
어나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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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이거 상당히, 어, 상당히 꼴받아요.
어나더.
어, 어, 어.
이러면
아야, 아야, 아야.
해야 돼. 된 것 같은데? 저?
어, 아, 아파, 아, 어, 어, 아파. <laughs> 죽었어요.
아니.
아, 유키. 보여주기 완벽하게. 무대는 만들어줬다. 상대팀 유, 유키한테 무대를 만들어준 것 같기도 하고. 이야, 이거다. 이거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유키짱 보여줘. 지금이면 보여줄 수도 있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유키짱.
어라라?
유키짱. 나도 솔직히 님이 지, 진짜로 보여줄 거라고 생각 안 했거든?
어라라?
오로지 한 명 남은 승리 뭐야.
어라라?
<laughs>
어라라?
뭐냐고 젠장. 보여줬네. 진짜로 무대를 만들어줘 버렸네. <laughs> 무대 거부 안 하는 거 보소. 야, 이거 체질이네 체질. 무대빨을 잘 받는 애들. 데뷔 nice nice. Mad movie였다 이거. 미쳤다 미쳤어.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줘요. 와, 방금 안 찍었는데 씨. <laughs> 제 루트였는데 홍보도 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백오십 개 받은 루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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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지금 바로 구입하세요. 좋아요 백오십 개. 응? 팀 두 명이 죽어도 일 등을 하는, 응? 스쿼드인데 남은 사람은 한 명. 바로 이 루트 히트다 히트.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버튼 딸깍. 그 큐 누르고서는 앉았다 일어나졌다 해보세요. 유키 댄스 보여줄 수 있음. <laughs> 유키 댄스. 아니 우리 왜 이렇게 <laughs> 따로따로 도노. 죽였고 하나 더 위에 있고. 나이스. 그런데 진짜 피오라짱 뭐 <laughs> 외로운 싸움 뭐야? 피오라짱.
컨디션도 괜찮아 보이네. 좋아.
뭐야, 티모 났어.
피오라짱 외로운 싸움 하고 있어. 팀들 왔어. 아이고.
티모 났어.
응, 친구 차이. 개사기 치대 저거. 그렇네. 유키짱이 개사기 진짜 오지게 치대. 내가 딱히 한 건 없어. 그런데 유키짱이 다 썰었어 그냥. 삼, 이, 아!
이런 느낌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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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의 유키쇼 시작됐나? 또 무대 만들어줘 버렸네.
잠시 집중. 죽었나 보네.
<laughs> 삼 대 일은 무리였다.
이길 수.